자, 이번엔 어, 방어 역할 롤 퀘스트 어, 칠십사 레벨 롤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 어, 추억한 것은 그랜스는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하다. 나 얘 목소리 까먹었네. 아무튼 <laughs> 어서와. 기다리고 있었다, 파트너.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쉽게도 아직 유익한 정보는 얻지 못했다. 이 근방에 디카이오시네가 나타났다는 정보도 없어서 완전히 행방이 묘연해진 셈인데. 대? 그런데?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는데 바로 그놈이 쌍두이리 송곳니를 가지고 갔다는 사실이다. 애초에 죄식자는 의식 없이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벌레 같은 존재라 물건에 집착하는 일이 거의 없다. 그런데도 그놈이 팔찌를 가져갔다는 건 디카이오시네를 끌어당기는 뭔가가 쌍두이리 송곳니에 있거나 그놈이 특별한 존재란 뜻이겠지. 그걸 확실히 알기 위해서 먼저 쌍두이리 송곳니에 어떤 사연이 있는지 조사하고 싶다. 미린다에게 팔찌 수선을 의뢰했던 고물상 남자에게 물어봐야 돼. 그런데 고물상 남자는 쌍두이리 송곳니가 분실된 경위를 듣고도 고가의 팔찌들을 노리는 거짓말 아니냐며 날 의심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율모에 드나들 수가 없어. 미안하지만 어, 나 대신 가주면 안 되겠나? 그 남자는 율모의 벌집 지점에 있다고 들었다. 뭔가 알아내면 이곳으로 돌아와줘. 아니, 나도 딱히 가기 편한 상태는 아닌데요? 야, 나는 어 예술가, 어, 미술가랑 조수로 지금 날 잡겠다고 지금 어, 이를 박박 깔고 있을 텐데 뭐 일단 갈 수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laughs> 가봅시다. 어, 갈 수 있나 보지 뭐. 까짓 거. 어, 바우실이 덤벼 임마. 어, 새끼. 잡아볼 테면 잡아보라지. 어떻게 들어가시지? 뭐 여튼 <laughs> 그렇게 어그로 팍팍 다 끌고서 어? 율모군이랑 그렇게 대치를 했는데. 자, 문전촌을 지나. 아, 여기는 올 때마다 브금 때문에 좀 기분이 가라앉아. 일단 가봅시다. 가보면 알겠지 뭐.
자, 벌집 주점 쪽으로 가봅시다. 다른 애들이 막 특별히 반응하거나 그러진 않겠지? 어이구, 안녕하세요. 잘 지내십니까? 너 정말로 초대받은 한 측면 맞아? 몰라 임마. 알, 알바냐? 딱히 회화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자식들, 어? 내 존재마저 잊은, 잊은 것 같은데. 당신은 심사받을 필요가 없을 텐데요. 내가 쫓겨났다는 얘기는 모르는가 보구나. 멍청한 놈들. 크크. 그러고 보니까 차이분이랑 있을라나? 어, 있네? 어, 잘 지내십니까? 혹시 돌아와준 건 아니겠지? 알피노가 말한 해야 할 일이 끝나면 꼭 둘이서 그림을 완성하라고 하죠. 니, 니가 왜 여기 있어? <laughs> 입구에 있는 파수명 정도라면 매수할 수 있겠지만 여기는 아내가 뭐라고 하든 소동이 일어나기 전에 돌아가. <laughs> 안 돌아갈 건데. 어. 날 알아보는 사람은 쟤밖에 없네요. 차이 부인이랑 차이누즈랑. 하여간 멍청한 율모 자식들. 게임적 허용이겠지만 자, 얘기를 해봅시다. 어? 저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아이, 그 팔찌 때문에 임마. 쌍두이리 송곳니에 대해 가르쳐달라고요? 정보라면 얼마든지 드리고 말고요. 그 물건이 자, 다시 제게 돌아오기만 한다면요. 쌍두이리 송곳니는 어느 여행자에게 사들인 팔찌입니다. 빛의 범람 때 멸망한 페브트 왕국과 관련된 물건인데 매우 가치 높은 골동품이죠. 이 도시의 귀족들한테 되팔려고 직공마을의 보석공예가에게 수선을 의뢰했습니다만 죄식자가 습격했을 때 그만 분실해버렸다더군요. 그런 물건은 유사품조차 쉽게 찾기 힘들건만 얼마 전 아는 행상인의 얘기론 비슷한 장식의 물거, 목걸이가 모르드스크에 매물로 나와 있다고 하더군요. 다음에 장사하러 가는 김에 한번 확인해봐야겠어요. 당신도 쌍두이리 송곳니와 비슷한 장식품을 발견하게 되면 꼭 제게 가져와 주, 주세요. 물론 사례는 드릴게요. 음...
좋아. 지곡마을로 갑시다. 모르드스쿠에 있을 수 있다. 그럼 모르드스쿠로 한번 가봐야지. 돌아왔군 파트너. 그럼 자세한 얘기를 들려주게. 모르드스쿠에 매물로 나왔을 수 있대. 이래, 매물로 나왔을 수도 있대. 그렇군. 고물상 남자의 얘기만 들어서는 그놈과 쌍두이리 성곤이의 연관성은 아직 알 수 없는 건가. 그런데 비슷한 장식의 목걸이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신경 쓰이는군. 어쩌면 디카이오시네의 정보를 알게 될지도 모르고 말이지. 아무 아랭에 모르드스쿠에 가보자. 좋아. 모르드스쿠로 갑시다. 모르드족들이 참 귀여운 모르드스쿠. 기다리고 있었다. 이건 모르드스쿠는 버리는 걸 줍는 도시라 불릴 정도니 페부트 왕국의 목걸이가 매매되고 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지. 의심되는 물건이 없는지 각자 물어보고 다니자. 좋아. 정보를 씹해봅시다. 지인진. 어서와. 뭐 찾는 물건이라도. 혹시 페부트 왕국의 팔찌 같은 거 못 보셨어요? 페부트 왕국과 관련 있는 목걸이? 음, 아쉽게도 들어본 적 없는데. 그런 보물이 있음 땅을 파서라도 찾을 텐데 말이야. 그래. 흉족 상인. <clears throat> 저한테 무슨 용건이라도? 페부트 왕국의 팔찌 혹시 아세요? 관련된 목걸이를 찾고 계시다고요? 그거라면 제 남편이 가지고 있는 목걸이를 말하는 것 같네요. 남편은 방금 전 호박색 벌판 쪽을 유적을 발굴하러 갔답니다. 서둘러 가시면 따라잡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 친구도 공격받는 거 아니야? 매우 매우 쎄한데. 어때? 그래, 상황은 어때는가? 아니, 내가 물어봤잖아. 일단은 목걸이를 바, 가진 인물을 발견했다고? 역시 내 파트너로군. 당장 그 사람이 갔다는 호박색 벌판 부근에 나뉘어서 찾아보자고.
좋아. 가보자. 어디야? 아, 이열이야? 오케이. 귀찮으니까 텔레포에서 갑시다. <laughs> 귀찮을 땐 무조건 텔레포죠. 자, 방해하기 전에 그냥 없애버립시다. 어디 보자. 깍! 뭐요? 어우, 미친. 진짜 아니야, 이거. 제, 제발 목숨만은 내겐 가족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저런. 응? 어, 저걸 가져가? 음. 이런. 아, 남편분께서. 으아! 아니, 뭐 이거 막을 새도 없이 그냥 가셨는데요. 일로와. 얘 되나? 일단 그 흉족 상인분한테는 부고를 전해드려야겠네요. 그랜스는 저쪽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대체? 내가 여기서 지금 어? 디카이오시네에다가 어? 제식자까지 처지 <laughs> 디카이오시네도 발견하고 제식자까지 처치했는데 어? 완전 딴판이고 해서 지금 뭘 하고 자빠져 있는 거야 대체?
아, 여기도 죄식자가? 아, 너 놀고 있는 건 아니었구나. <laughs> 조금 화딱지 날 뻔했는데. 와끄나 파트너. 이 녀석 좀 봐. 목걸이 주인을 찾고 있는데 갑자기 공격해오더군. 디카이오시네가 그때처럼 살아있는 자들을 마구 죄식자로 바꾼단 말인가? 어디냐? 그놈은 어디에 있지? 아, 이미 도망갔어. 찾던 남자가 디카이오시네에 의해 죄식자가 되었고 게다가 목걸이까지 빼앗겼다고? 젠장, 난 또 그때처럼 늦고 만 건가? 그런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게 하려고 강인함을 손에 넣었는데. 이래서는 미린다와 직공마을 사람들을 볼 면목이 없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다. 어디에 숨든 반드시 찾아내서 죽여주겠다. 디카이오시네! 아직 남아있는 죄식자가 있을지도 모른다. 주위를 경계하면서 모르드스크로 돌아가자. 음, 오랜만에 떠올랐다. 그날 미린다를 죽였을 때 감촉이. 너 혼자 슬픈 거 아닌데 말이지. 여튼 라고 태클 걸기는 좀 그래도 너무하니까 일단 그냥 넘어가도록 합시다. 약간 묘하게 음, 묘하게 좀 묘하단 말이지. 탱커롤 퀘스트 뭔가 묘하게 좀 나쁘진 않은데 그냥 너무 자기 캐릭터에 심취한 느낌이라서. 여러 일이 있었지만 네가 무사해서 다행이군. 이 복수를 이루려면 네 힘이 필요하니 말이다. 디카이오신의 추적은 원점으로 되돌아왔지만 지금은 그보다 남편을 살해당한 상인에게 일의 전말을 알려줘야겠지. 그건 내게 맡겨라. 나도 사랑하는 사람이 죄식자가 되었던 과거가 있으니 이야기 정도는 들어줄 수 있을 거다. 디카이오신의 행방에 대해서는 모든 뒤처리가 끝나면 다시 검토해보지. 그러니 그때까지 각자, 각자 행동하자. 또 보자, 파트너. 자, 퀘스트 완료. 그것을 중이병이라고 합니다. 뭐 그렇긴 한데. 자, 그러면은 이어서 칠십육 레벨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란덴과 솔디아. 그랜스는 모험가에게 전할 말이 있는 듯하다. 음.
어서와, 파트너. 그 후로 나는 목걸이를 가지고 있던 사냥꾼의 아내를 만나서 일의 전말을 보고하고 왔다. 남편의 죽음을 안 그녀는 이성을 잃을 정도로 슬퍼하면서도 목걸이에 대해 자신이 아는 걸 전부 말해주었어. 일 년 전쯤 겁없는 넝마주의들이 요정들이 사는 일메그에 들어갔다더군. 목적은 페브트 왕국의 유산. 아무도 손대지 않는 폐허에서 보물을 갖고 나올 생각으로 말이지. 그런데 가다마자 대부분이 요정의 공격을 받고 죽고 말았다. 어, 그럴만하지. 하지만 일부 운이 좋았던 생존자들은 페브트 왕국에서 전해지는 세 가지 국보 중 두 개를 가지고 나왔어. 그게 바로 팔찌와 목걸이다. 팔찌, 즉 쌍두이리 송곳니를 손에 넣은 자는 돈을 벌려고 율모어의 고물상에게 팔아버렸다더군. 아마도 네가 만난 그 남자일 테지. 쌍두이리 송곳니는 너도 알다시피 직곡마을의 미린다가 수선을 의뢰받았고 습격해온 디카이오시네에게 빼앗기고 말았다. 한편 목걸이 쌍두이리 눈동자를 손에 넣은 남자는 여차하면 팔아버릴 생각으로 몸에 꼭 지니고 다녔지만 팔찌와 마찬가지로 그놈에게 뺏기고 만 거다. 여기까지가 내가 그녀에게 들은 얘기다. 이게 사실이라면 디카이오시네의 목적은 페브트 왕국의 국보를 손에 넣는 거겠지. 그렇다면 마지막 남은 국보, 쌍두이리 발톱이라 불리는 반지를 우리 손에 넣으면 그놈이 알아서 우리를 찾아올지도 모른다. 하지만 일메그는 위험한 요정들의 영역이다. 넝마주의들이 가지고 나오지 못했던 물건을 무슨 수로 안전하게 찾아낼 수 있을지. 일메그에 어, 백이 있음. 어? 요정왕이 내 백임. 아는 요정이 좀 있어. 그게 정말이냐? 요정들에게 인정받은 너와 함께라면 예의가 빠르겠군. 좋아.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다. 일메그에 가서 요정들로부터 반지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자. 그렇다고 해서 네가 나무인간이 되지 않으리란 법은 없다. 어. 처신은 알아서 잘하고. 세상 최고의 인맥힘. 이래놓고 브랜드만 나무 인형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떡하지? 어, 인간이 왔네 이러면서.
여튼 얘기해봅시다. 무사히 여기까지 왔는데, 자, 도깨, 도깨비가 나올지 뱀이 나올지. 아니, 온다면 요정인가? 분명 요정 중에서도 응모족은 페브트 왕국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을 거다. 요정들의 마을이 어디인지는 알고 있나? 뭐... <laughs> 기억 안 난다. 플라이니 버섯굴이라고 여기서 북쪽 끝에 있어. 여기서 북쪽에 있는 플라이니 버섯굴이라고. 알았다. 거기서 정보를 수집하자. 중간에 픽시들한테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닌가 보네. 멀쩡히 잘 갔네. 자식들, 근데 왜 나한테는 <laughs> 픽시놈들! 어, 나한텐 왜 그랬어? 어, 나, 나 갈 때는 어, 한 걸음 한 걸음 다 방해를 했더만. 자, 그러면은 응모족들 얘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나인캔. 무슨 일인가? 뭔가 묻고 싶은 게 있다는 표정이네만. 혹시 페브트 왕국의 국보를 아세요? 페브트 왕국의 국보인 반지에 대해 모르냐고? 음, 알고 있다마다. 쌍두이리 발톱이었지 아마. 하지만 페브트 왕국은 먼 옛날에 멸망한 나라. 그 반지가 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나도 모른다네. 음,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만. 알, 얄라올. 무슨 일이야? 반지를 아세요? 쌍두이리 발톱이란 반지를 찾고 있다고? 이름은 들어본 적 있지만 어떻게 생긴 물건인지 몰라. 그래도 예전에 페브트 왕국의 공주를 섬겼었다는 슬 오울이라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몰라. 괴짜 영감님이라 얘기를 들어줄진 잘 모르겠지만 말이야. 슬 오울? 그렇군. 뭔가 동등한 대가를 줘야 될지도 모르지. 너는 좀 얘기 좀 했냐? 어서와 파트너. 쌍두이리 발톱을 알고 있을 만한 녀석을 찾았어? 슬 오울이라고? 흠, 슬 오울이라는 응모족이 페브트 왕국의 공주를 섬긴 적이 있다 이거군. 좋아, 그 녀석 얘기부터 들어볼까? 가자. 여기 있구만. 슬 오울. 뭐하니 이 사람이 슬 오울인가 보군. 빨리 얘기를 들어보자고.
음. 음? 뭔가 자네들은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 아, 잠깐만. <laughs> 자네도 들었을 테지만 며칠 전에 다섯 번째 희생자가 나왔네. 마물로 변해버린 건 아직 성인도 안 된 소녀였다더군. 페브트 왕국 백성들이 갑자기 마물로 바뀌어 인간을 공격하는 일련의 사건. 원인은 아직 모르는가? 마물로 변한 주검을 조사해보니 마력의 흔적이 느껴졌어. 누군가 마법을 악용해서 일으킨 건 틀림없는데 범인이 누구인지까지는 알아내지 못했다네. 그렇지만 우리 궁정마도사가 반드시 찾아내고 말 걸세. 그때까지 기사인 자네는 마물로 변한 자들을 처치해주게나. 원래 인간이었던 자들을 죽이라고? 정말 원래대로 되돌릴 수는 없단 말인가? 마음은 이해 안에만 어쩔 수가 없잖나. 왕국 기사단의 이념은 약한 자를 위한 정의이니 백성을 위험으로부터 지키려면 결단을 내려야 할 때도 있는 법일세. 더구나 더구나 만에 하나 이 왕족들의 신변에 위험이 미치기라도 한다면 기사인 자네의 입장도 위태로워지지 않겠나. 응? 쓸데없는 걱정이다. 이번 사건은 페브트 왕국의 첫째 공주인 이 솔디아가 직접 해결하도록 하마. 아니, 공주님. 무, 무슨 말이십니까, 공주님? 부디 위험한 일엔 나서지 말아주십시오. 오호라, 백성들이 위험에 처해도 상관없다는 것이냐? 그들이 빼앗아가는 광경을, 아, 그들을 빼앗아가는 광경을 나 혼자 안전한 곳에서 지켜보라고? 하, 하오나. 음. 네가 브란덴이로구나. 기사단장에게 신참치고는 실력이 뛰어나다 들었다. 나의 검이 되어 수사를 보조하거라. 뭐, 무슨 말씀을? 더 이상 무고한 백성들을 빼앗기고 싶지 않다. 나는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목, 목숨도 바칠 수 있다. 브란덴, 두려워 마라. 정의를 위한 일을. 솔디아님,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제 검의 맹세코 반드시 당신과 백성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고맙고마 브란덴, 기대하마. 그럼 곧장 수사에 착수할까? 일단 정보 수집부터, 정보부터 수집해야겠지. 소, 솔디아님, 기다리십시오.
참 왈가닥 공주님이시라니까. 한번 얘기를 꺼내면 주위 말은 안 들으시니. 부탁한다 브란덴. 음, 이런 과거가? <laughs> 아이고 아파라. 이봐, 괜찮은 거야? 만나자마자 머리를 감싸지고 대체 왜 그런 겐가? 아이 그게요, 당신 과거를 봤는데요. 내가 솔디아 공주를 섬겼다는 걸 어떻게? 설마 자네 브란덴과 마찬가지로 과거를 보는 힘을 지닌 건가? 뭐라고? 음, 조금 흥미가 생기는구먼. 어디 자네들의 용건이 뭔지 말해보게나. 쌍두이리 발톱에 대해 알고 싶단 말인가? 음, 우리 응모족에 대해선 알고 있을 테지. 부탁을 할 거라면 상하는 대가부터 치르게나. 뭐 그래. 우리가 용수로 쓰고 있는 페브텐브루크의 하천에 제법 긴 시간 동안 서식해온 마물이 있다네. 그놈을 자네가 쓰러뜨려주게나. 아이, 그쯤이야. 금방 하지. 그동안 자네에겐 다른 일을 맡기도록 하지. 흠. 과연 그의 과거엔 무슨 일이? 여러모로 듣고 싶은 얘긴 많지만 일단 슬 오울이 부탁한 일부터 끝내자고. 좋아요. 블란시티르는 아마 이제 아르버트랑 같이 여행을 하기 전까지는 페브트 왕국에서 기사로 활동을 했나봐요. 그런 거 같습니다. 나와. 어둠의 돌연변이. 오케이. 됐어.
그래서 넌 뭘 일했니? 음. 물가에 마물을 쓰러뜨리고 온 겐가? 그럼요. 그랬군. 그 마물은 자네가 본 과거에 발생한 마물화 사건의 희생자. 한때는 인간이었던 자라네. 인간이 마물로 변이하는 현상이라. 그건 죄식자로 변하는 현상과는 다른 건가? 답을 듣고 싶거든 내가 준 과제부터 먼저 해결하게나. 이미 연을 맺은 모험가는 그렇다 쳐도 자네의 활약은 쌍두이리 발톱에 대한 아니, 쌍두이리 발톱 얘기에 대한 대가로선 불충분해. 해줘야 할 일이 아직 더 많다네. 나 원참. 난 듣고 싶은 게 아주 많은데 말이야. 슬 오울에게도 파트너 너한테도. 아무튼 이자가 대가를 다 지불할 때까지 기다리게나. 그때까지는 아무 대답도 들려줄 생각이 없네. 음, 그래. 이 고집불통 <laughs> 영감탱이가 여튼 어쩔 수 없죠. 영문은 모르겠지만 버섯을 잔뜩 따오라고 해서 기진맥진이야. <laughs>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어, 칠십육 레벨 퀘스트가 끝났습니다.